대한민국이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민감국가에 지정되고 두 달간이나 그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사건은 무능한 윤석열 정부의 외교 참사이자 한미동맹의 참담한 현주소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3년 내내 그래왔듯이 책임을 야당에 떠넘기려 하지만 명백한 자업자득의 결과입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한국을 민감국가 리스트에 포함시킨 이유는 첫째, 윤석열 정부가 핵 비확산 체제를 위협하는 무리한 정책을 지속하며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위반 가능성을 높였기 때문입니다. 둘째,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의 합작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북한과의 전쟁도 불사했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대한민국이 안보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나라로 평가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는 4월 15일까지 한국의 민감국가 지정이 철회되지 않는다면 첨단기술 R&D, 에너지 협력 분야 등에서 한미 협력 기조가 흔들려 큰 혼란이 초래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에 대한 헌재의 파면 선고는 계속 미뤄지고 있으며 국민의 인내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촉구합니다. 윤석열에 대한 즉각적인 파면 선고만이 대한민국을 정상 궤도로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국격을 지키는 길 위에 조국혁신당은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싸울 것입니다.